꽃이 피기 시작한 어느 삼월이었습니다. 서울 신촌의 한 롤러스케이트장에 놀러갔던 열여섯 살 여고생 김모양은 열 살 위 한 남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날 오후 김양은 서글서글한 말투의 김씨를 따라 롤러스케이트장을 잠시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사 개월 후 담임교사와 부모의 도움으로 돌아온 김양의 모습은 처참했습니다. 숨만 쉬고 있을 뿐 몸도 마음도 죽은 사람 같았다고 합니다. 사라졌던 사 개월간 서울 외곽의 한 가정집에 감금된 채 성매매를 강요당했다는 김양. 강제로 맞은 마약 주사 때문에 도망칠 수도 없었다고 합니다. 김양은 어떻게 탈출할 수 있었을까요? 또 김양을 유인했던 김씨, 대체 누구였을까요? 오늘 사건연구소에서는 인신매매에 대해 알아봅니다.
자, 이거 말이죠. 가족 여러분, 정말 이 옛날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저희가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진짜 뭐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다 옛날 그 인신매매, 요즘엔 뭐 그냥 그, 그 뭐 전혀 들리지 않는 얘기지만, 뭐 박 변호사님.
아, 요, 요즘, 요즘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팔십 년대에 좀 어린 시절 보냈던, 또 우리 칠십 년대 보내셨죠?
예.
육십 년대입니까?
예.
예, 하여튼 그 무렵에 보내셨던 분들은 다들 기억할 겁니다. 가장 무서운 것 중에 하나. 그때는 봉고차 같은 게 있었어요.
아이, 봉고차.
봉고차가 오면 봉고차 싹 열리면 싹 들어가면 그러면 뭐 어디 섬에 가든지 인신매매 당한다 이런 얘기들이 상당히 많았고, 인신매매 조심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정말 학교에서, 초등학교에서, 당시 국민학교였는데 그런 것들을 가르치기도 했는데 그 어떤 용어들도 많았어요.
아이, 봉고차. 그러니까요.
뭐 제가 좀 기억나는 거는 빠리꾼, 빠리꾼.
예?
빠리꾼이라고 범행 대상에게 접근해서 유인하는 거를 그런 사람을 빠리꾼이라고 했다, 했다고 그러고요. 디스코텍 가자, 뭐 취업시켜주겠다 이렇게 꼬셔 유인을 하죠. 유인을 해서 나중에 인신매매를 해서 뭐 섬에 간다든지 하기도 하고, 또 염쟁이라고 해서 이게 허위 구인 광고를 하고 하기도 하고, 또 용달꾼 같은 경우는 뭐냐면 실제로 데리고 가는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을 말했다고 합니다.
음. 자, 백 기자, 지금 이게 처음 설명했던 내용을 보면 롤러장에 놀러 갔던 열여섯 살 학생이 잠깐 한 남성을 따라 나갔다가 납치당했다. 이거 완전 영화 같은 내용이에요, 이게.
영화 같았는데 저는 특히 이런 경험을 정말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정말 거짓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무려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 십이일에 중앙일보에 보도됐던 내용인데요.
네.
롤러스케이트장에서 여고생 유인했던 김 씨는 좀 전에 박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빠리꾼이라고 말하는 유인책입니다.
음.
김양 결국에 서울 변두리에 있는 가정집에 감금이 돼서 성매매를 강요당했고 결국 성폭행을 당했었던 겁니다.
음.
그런데 김양이 사라졌을 때 부모님과 담임교사가 김양을 찾아 나섰고 추적 끝에 어떻게 어떻게 탈출을 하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대대적인 인신매매 조직 검거에 나서게 됐는데요. 팔십칠 년도였는데 인신매매 조직 열다섯 개 파 사십 명이 적발이 됐습니다. 당시의 수법들을 좀 보면요. 거리를 떠도는 가출 소녀들에게 접근해서 일자리를 좀 주겠다 이렇게 유인을 하고요. 또 아예 일간지와 주간지에 가정부를 구한다라는 공고문을 내서 그렇게 찾아오는 사람들, 부녀자들을 유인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총 오백여 명의 피해자가 나왔습니다.
박 변호사님 진짜 기억나실 거예요. 아까 잠깐 말씀하셨는데 저도 중학교 일 학년, 그러니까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가정통신문을 제가 딱 받았는데 그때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 봉고차가 다가올 때 어, 등을 보이지 마라.
네, 맞아요. 맞습니다.
마주보고 걸어가라.
아, 봉고차가 좀 무서웠어요.
예.
봉고차를 통해서 납치한다는 그런 소문도 있었고, 저도 기억이 나거든요. 봉고차 있을 때 조금 주의를 좀 기울여라. 뭐 그런 얘기 있었는데 그때 이제 말하는 용달꾼입니다. 봉고차를 통해서 사람들을 실어 나르는 사람들을 용달꾼이라고 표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분들은 아이 설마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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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일이 어디 있어 막 하시는데 진짜 옛날 기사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요. 기사가 엄청나게 나옵니다. 자, 어릴 때 이 봉고차가 따라와서 납치했다, 뭐 길 물어보는 할머니 따라가면 납치된다 등등 인신매매 관련 괴담이 무척 많았습니다. 이 방송에 출연해서 자신의 실제 경험담을 얘기한 어, 경우도 있었는데 자, 잠깐 한번 보시죠.
택시가 안 잡히는 거야. 웬 택시가 이렇게 있는데 누가 봐도 거의 폐차할 듯한 느낌의 택시인데 왜 보통 앞에 이렇게 빈 차라고 보통 엘이디가 이렇게 뜨잖아.
아.
근데 이게 다 나가 있어서 글씨조차 이렇게 형태도 못 알아볼 정도인 그런 차인 거야. 타세요 이러는 거야 다짜고짜 나한테. 그래서 어디 가세요라고 얘기도 안 하면서 아, 저 어디 어디 아파트 가는데요 라고 얘기했더니 오천 원에 갈게요 이러시는 거야.
어. 그치?
근데 보통 그게 만 원 훨씬 넘는 거리인데 오천 원에 간다는 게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어.
심지어 심야였는데. 그래서 아, 아니 안 탈게요 그냥 이랬어. 무서우니까. 그랬더니 아, 타라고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안 탈래요 이랬, 이랬어.
와.
그랬더니 갑자기 아, 타라고 이러는 거야. 갑자기 뒷 번호판이 이렇게 있잖아.
그지 그지.
근데 그게 청테이프로 이렇게 가려져 있는 거야.
오, 씨. 어머, 야, 씨, 뭐야.
그래서 그걸 보고
백 변호사님은 그 기억나시죠?
알죠. 저희 저 어렸을 때도 항상 봉고차 조심해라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했었는데 옛날에 진짜 여러 가지 괴담들 많이 있었어요.
예,
뭐 승합차에 끌려가서 뭐 원양어선을 탔다 얘기부터 시작을 해서 또 어떤 할머니가 짐을 들고 가시면서 어디 길 좀 물어봐서 아, 할머니 어디 어디 하면서 알려주러 갔다가 또 변을 당했다는 사람도 있었다라는 그런 괴담도 있었고 사실 뭐 힘들게 뭐 무거운 짐 들고 가는 어르신분들 보면 저희가 막 도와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이 당시에는 그것도 함부로 하다가 큰일 난다는 얘기가 들었던 굉장히 흉흉했던 그런 상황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앞서 이제 박지훈 변호사님이 오윤성 교수님한테 아, 육십 년대 뭐 초등학교 이랬더니 그 교수님 표정이 되게 안 좋아졌었거든요.
아니요.
아, 아 그렇습니까?
그게 사실인데 뭐.
아, 사실입니까?
예, 예.
아, 예.
뭐 제가 다룬 사건들 중에서도 십 대 여중생이 지방에서 납치돼서 봉고차에 그 지금까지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는 게 있어요. 예, 지금까지 못 찾았습니다.
지금까지도요?
못 찾고 그 다음에 이제 제하고 굉장히 가까운 그 지인 중에서 이제 오는데 바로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런 봉고차 같은 데서 아주머니 지나가시면서 여기 안에 그 옷 좀 보고 가라고.
어.
안에 보니까 옷들이 쫙 걸려 있었더래요.
예, 예.
그게 보통 이제 아주머니들 같은 경우는 아, 이게 이번에 뭐 폐업하는데 싸게 판다 이렇게 되면은 그 차에 올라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분이 굉장히 지혜롭게도 순간적으로 어 여러 그 저기 그 얘기를 들어가지고 아차 싶어가지고 타지 않고 나왔는데 나중에 모골이 송연했다.
음. 아, 세상에.
이런 얘기를 갖다 저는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앞으로도 여러 가지 어떤 사회 그 어떤 그 상황이 좀 좋지 않게 된다든가 뭐 경제가 나빠진다든가 이렇게 되면 이와 유사한 범죄가 다시 기승을 부릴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자, 백 기자, 실제 한 아파트에 이 승합차 납치 조심하라는 무슨 안내문 붙어 있었던 적도 있었다면서요?
네, 별로 오래되지도 않았습니다. 이천십이 년이었는데요. 김해의 한 아파트에 이런 인-, 안내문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 밤 열 시 한 사십 분쯤에 한 여중생이 학원을 다녀오고 있는데 할머니를 만났다고 합니다. 이백오 동이 어디야? 나랑 좀 같이 가줄 수 있어? 설명을 하는데 같이 좀 계속 가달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 할머니 뒤에 승합차가 있었다는 겁니다. 이 여중생 좀 겁이 났겠죠. 그래서 바로 돌아서서 집으로 도망가서 문제가 안 됐는데 이 주위 아파트에 계속해서 그래서 이 공고문이 붙었어요. 보면은 근처에 세워놓은 승합차로 학생들을 유인하려고 했는데 이상한 느낌을 받은 여중생이 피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여기뿐만이 아니라 다른 아파트 몇 군데에서도 붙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건은 이 건은 그냥 기우였던 것 같습니다. 당시에는 경찰이 씨씨티비를 열어보니까 별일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음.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어, 이런 종류의 괴담들이 굉장히 많이 유포가 됐었어요. 이전에는 또 약을 탄 오렌지 주스를 마시게 해서 인신매매를 한다라는 신종수법의 인신매매가 횡행하고 있다는 괴담이 들어, 돌아서 아이피 추적을 했는데 유포자가 열다섯 살 중학생으로 드러났었습니다.
아하, 그랬군요.
네.
자, 지금 생각하시기에는 아니 그걸 왜 납치가 됐다 그래도 뭐 무슨 멍텅구리 배에 팔려가든 뭐 어디 윤락가에 이렇게 넘어가든 아니 전화해서 구해달라고 하면 되잖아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옛날 기사를 찾아봤더니 아하, 이게 진짜 이 그럴 그렇게 연락을 하지 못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제가 잠깐 소개해드리면 피해자들이 나중에 이제 경찰에서 구조된 피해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해요. 유흥가에 끌고 간 후 처음 세네 번에 걸쳐 고의적으로 탈출 기회를 준 뒤에 붙잡고 나서 무차별 구타를 하거나 밥을 굶기는 등의 수법을 통해 본인 스스로 탈출을 포기하게끔 만든다. 음. 아예 어떻게 보면 요즘 말로 가스라이팅을 시킨다는 건데, 교수님, 아 진짜 참 옛날 생각해보면 이 인신매매범들 진짜 잔악무도한 자들이었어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거기에 비해서 치안 상태도 좀 좋아졌고 특히 이제 대한민국의 씨씨티비가 이제 곳곳에 설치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추적이 상당히 가능하다라고 하는 그런 좋은 상황이 되긴 됐는데 아직도 이천십오 년도 같은 경우는 대구에서 발생됐던 그때 당시 이제 씨씨티비가 있었는데 어, 어떤 여성이 그 걸어 들어가는데요.
그렇죠.
예, 지금 저 아마 저거 같은데 걸어 들어가는데 뒤쪽에 어, 그 승합차 트렁크가 열리더니 어, 한 남성이 따라 들어가 가지고 다른 남성이 뒤따라 들어가서 두 사람이 이 여성의 상하체를 들고 나와 가지고 바로 차에다 태워 가지고 가는 것이 나왔습니다.
예. 어우. 와, 이거 뭐야?
근데 저게 이제 그 내용을 알아보니까 이 여성에게 집착하던 남성이 저지른 범죄였는데 누구 하나 협조를 얻어가지고요.
예.
승합차에 있는 앞뒤 번호판이 달라서 경찰이 추적을 하는데 한 열아홉 시간 정도 그렇게 걸렸다라고 하니까 지금도 저와 유사한 형태의 범죄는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자, 박 변호사님.
네,
그 요즘에 말이죠. 요즘도 여러 가지 버전의 또 인신매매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통신수단이나 뭐 씨씨티비가 많기 때문에 뭐 그때의 인신매매보다는 다른 어떤 유형의 인신매매가 좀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 약자죠. 노숙자한테 의사표현력이 뭐 그렇게 좋, 좋지 않기 때문에 노숙자한테 어느 정도 돈을 주고 나중에 새우잡이 배에 팔아넘긴 이른바 이십일 세기 인신매매도 있고요. 또 기억을 하실 겁니다. 염전, 신안 염전 노예 사건이라고 막 유명한 사건인데 염전에서 저 장애인 두 명이 십 년째, 십 년간 같이 가서 노-, 노예, 어, 염전 일을 했는데 돈을 거의 못 받았죠.
예, 예, 예.
요런 사건들, 요런 특, 특이하게 사회적 약자를 이용한 그런 사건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백 변호사님, 이거 참 불명예스러운 타이틀인데 우리나라가 인신매매 감시 단속 일 등급 국가, 이게 무슨 소리죠?
아, 이거는 좋은 의미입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미국 국무부가 지난 일 일에 이천이십일 년 인신매매 보고서에서 우리나라는 미국하고 영국, 호주, 프랑스 등과 함께 일 등급, 그러니까 임시, 인신매매 감시 단속을 잘하고 있는 나라다.
음. 잘하고 있다.
아, 이런, 그러니까 지금 아까 그 자꾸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우리가 지금 인신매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또 일 등급이면 또 안 좋은 거 아니야라고 생각했었는데 요즘엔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치안이 예전하고 다르고 씨씨티비가 굉장히 많이 보급이 돼 있고 또 블랙박스 워낙 많잖아요.
아이, 그렇군요. 다행입니다. 음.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거의 일어나지 않고는 있다고는 하는데, 그런데 이제 이 일 등급에 오르게 된 것을 조금 다소 어, 다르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이 팔레르모 의정서의 인신매매는 착취를 목적으로 상대방을 속이거나 취약한 지위를 이용해 강제적 수단을 사용하는 행위, 그러니까 굉장히 폭이 넓은데 우리나라는 법적으로 보면 인신매매가 사람을 사고 파는 행위로 한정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범위가 좁죠.
예. 그러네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지금 어, 일 등급이 돼 있는 것 아니냐, 너무 좁게 해석해서 이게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 이런 또 반대 견해도 있는 상황입니다.
예. 제가 그 천구백팔십구 년도 일월 달에 나온 그 기사 하나를 소개해드리면 이것도 옛날 얘기입니다. 경기도 성남시내 유흥업소 주인 쉰두 명이 인신매매 조직을 통해 고용한 모든 여종업원, 여종업원을 귀가시키기로 결의하는 무슨 그런 캠페인까지도 벌였다고 해요. 박 변호사님, 진짜 정말 지금 지나와서 이렇게 뒤돌아 생각해 보면 정말 엄혹한 시, 시절을 살았어요.
네. 그렇죠. 지금은 뭐 많지는 않지만 사실은 다 겪었던 일들입니다. 오늘 얘기한 것들이 정말 인신매매가 있었고 지금까지도 약자에 대한 어떤 감금이나 그런 범죄가 계속 반복되고 있었고 막 그러다 보니까 지난 사월에 인신매매 방지 및 피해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이 이 공부 제정이 돼서 공포가 되고요. 지금 내년 일월부터 시행이 됩니다. 뭐 이걸로 뭐, 뭐 처벌이 강화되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나라는 인신매매 못하게 하고 피해자를 보호해야 되겠다. 뭐 그런 의미에서 법이 좀 의미가 있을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